검사가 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이 됐다. 그런데 기억이 안 난다고요? 영장 청구는 검사의 핵심 업무입니다. 직접 작성하고 판사 앞에 제출하고 기각되면 사유를 서면으로 통보받습니다. 그 후엔 상급자에게 보고하고 수사 방향을 수정하죠. 이건 일상 업무가 아니라 명확히 기록되고 보고되는 사건이에요. 검사라면 법적 논리력, 기록 관리 능력, 그리고 주의력은 기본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청구한 영장이 기각된 사실조차 기억이 안 난다. 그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직무 수행 능력의 결함이거나 책임 회피를 위한 의도적 망각일 가능성이 큽니다. 인지심리학적으로 예외적인 사건은 에피소드 기억으로 강하게 남습니다. 특히 검사처럼 매사에 기록이 남는 직업이라면 이건 평범한 일상이 아니라 강렬한 기억으로 각인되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보면 기억할 확률은 90% 이상입니다. 결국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검사가 영장 기각을 기억 못한다면 그건 기억의 문제가 아니라 검사의 자격 문제다. 기억이 안 나는 게 아니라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있는 거죠.